당신 예전에 엄청나게 아름다운 그런 공주였어 하면은 현재는 그렇지 않은데 그냥 기분이 좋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막 얘기하고 다녀요. 나 전생에 공주였대. 정가로 가니까. 친구들이 그러죠. 어쩌라고. <laughs> 정말로 어쩌라고예요. 사실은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 전생에 공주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공주가 아닌 것처럼 이상하게 태어났는데 이게 무슨 상관이에요 도대체? 근데 인과라면서요. 전생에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가 있는 거예요. 분명히 연관은 있는데 이번 생에 그냥 평범하게 태어났잖아. 도대체 전생을 기억하려니까 기억도 안 나요. 누구는 나보고 도인이랬는데 전생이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왠지 기분은 좋아요. <laughs> 근데 전생에 망나니였어 라는 소리 들으면 아씨 기억도 안 나는데 왠지 기분도 더러워요. 전생에 그 무엇이었든 나는 태어났는데 그럼 나는 왜 이 꼴로 태어났지? 전생의 도인이 지금의 나는 아니에요, 실제로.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그 이번 생에서 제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은 아 전생에 나 도인이었어 하면서 도인 행세하는 사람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데. 근데 연관은 있어요, 뭔가. 뭐가 연관이 있냐? 도인이면 깨달아서 안 태어나지 또 태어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 해결해야 될 게 있기 때문에, 뭔가 더 체험해야 될 게 있기 때문에, 뭔가 풀어야 될 게 있기 때문에, 뭔가 청산해야 될 게 있기 때문에 뭔가를 태어난 거예요. 그냥 그뿐이에요, 사실. 공주가 있었는데 왕자님이랑 결혼을 못해서 태어났어요. 억울해가지고. 그냥 그뿐이에요. 왕자님 만나려고 태어났는데 왕자님 아직도 못 만났어요. 망나니였는데 옛날에 하도 사람을 많이 죽여가지고 또 태어났어요. 그냥 그뿐이에요. 그러니까 그 옛날에 어떤 습성이 있고 어떤 카르마가 있고 뭘 했는데 이게 상쇄가 안 되고 에너지는 생겨났는데 이게 상쇄는 안 되고 에너지가 뭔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를 제로화시키기 위해서 태어났어요. 이 우주에는 모든 게 다 기록해 있는데 뭔가가 생겨났어요. 내가 뭔가 무슨 일을 했어요. 누구한테 뭔가 피해를 주고 혹은 뭔가를 도와주고 뭔가 에너지를 썼어요. 이 에너지가 다시 나한테 돌아와서 이게 상쇄가 돼야 되는데 에너지를 쓰긴 했는데 안 돌아왔어요. 내가 원하는 게 있었는데 이루지 못하고 죽었어요.
뭔가 해결은 해야죠. 언젠가는. 다시 또 태어났으면. 그걸 하기 위해서, 그걸 체험하기 위해서. 아직 미해결된 어떤 일이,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다시 태어난 거예요. 그걸 체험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번 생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벤트가 이제 생겨났어요. 환경이 구축해가지고 이제 했는데 나는 도대체 이게 이해가 안 돼요. 나는 내가 살고 싶은 거 전혀 딴 건데 왜 이 상황이 일어나지? 원인은 뭔지 모르겠는데 분명히 일어났는데 이 원인이 하필 나한테 일어났다는 것은 사실은 나와 뭔가 연관이 있다, 있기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그럼 전생에 내가 도인이었는데 지금 나는 전혀 도인 같지 않은데 연관이 뭔가 있기는 한데 나는 도인은 아니고 도인이 뭔가 태어나야 하는 뭔가 이유가 있었겠죠. 뭔가 해야 될 게 있거나. 그래서 첫인상. 그리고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 전생의 일을 알고자 하면 그러면 금생에서 받는 것이 그것이다. 그리고 내 생에, 미래에, 뭐 다음 생의 일을 알고 싶다면 지금 현생에 짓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라는 말이 있죠. 이걸 좀 더 쉬운 말로 바꾸자면 과거에 일어난 일을 알고 싶으면 지금 현생에 네가 살고 있는 현재의 네 모습이고 미래에 당신이 무슨 일을 겪게 될지 알고 싶으면 지금 현재 네, 당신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를 봐라. 그 사람들은 자기 현재에 어떻게 살아가고 자기 현재에 어떻게 처신하는지는 하나도 생각하지 않고 아, 전생에 나는 도인이었어. 전, 전생만 보러 다니는 거예요, 그냥. 중요한 건 현생이니까. 그리고 미래에 내가 무언가를 창조하기 싶다면, 분명히 이 현실에서 내가 벗어나서 새로운 삶을 살고 싶다면 현재에 내가 뭘 바꿔야 되는데 이거는 하나도 안 하고 미래만 전만 보러 가요, 또. 전생을 보는 사람을 보러 가든지 전 보는 사람을 보러 가든지 둘 중 하나예요. 근데 현재에 나는 아무것도 안 해요. 근데 그 미래가 오냐는 거예요. 사실은 그 미래는 오지 않는 거예요. 모든 게 인과라면은 과거의 원인이 현재의 결과로 일어났다면 미래를 만드는 건 현재의 원인이에요. 내가 분명히 이 현재에서 뭔가를 잘 처리를 하고 뭔가 좋은 일을 하고 뭔가 잘 이렇게 씨를 뿌려야지 미래의 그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당연한 법칙이에요. 그럼 창조는 미래의 일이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현재에 내가 해야 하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과거로부터 영향력을 받고 있죠, 여러분들 다. 문제에 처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현재에 일어난 일들을 처리를 해야 돼요. 과거로부터 오는 어떤 영향력, 그리고 현재에 잘 행동을 해서 좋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셔야겠죠.
이거는 단순히 될 거야 될 거야가 아니라 현재의 문제를 잘 처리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내 마음가짐을 어떻게 쓰느냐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현재 순간에서 이 어떤 과거로부터 영향력을 벗어나서 내가 뭘 하고 싶은 경향성도 사실은 여기에 영향력이에요. 내 앞에 일어나는 어떤 문제들도 과거에 일어나서 일어난 문제지만 아, 왠지 나는 이거 하고 싶어 라는 경향성, 계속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 경향성도 내 성격조차도 사실은 과거의 영향력이에요. 그럼 나는 이 성격을 버리고 새로운 성격을 갖고 싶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과거는 끊임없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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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현재로 굴러요. 아까 제가 수레바퀴를 보여드렸어요. 그게 이제 윤회죠. 굴러가는 사이클. 근데 이 윤회는 지금 현재의 영향력으로 굴러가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 수레바퀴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처음에 이렇게 돌리는 운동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미는 에너지가 처음에 시작했기 때문에 그 어떤 관성으로 계속해서 굴러가는 거잖아요. 이걸 멈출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냥 옛날에 처음에 쌌던 그 에너지 때문에 그냥 얘가 굴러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굴러감을 멈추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처치를 해야겠죠. 근데 이 굴러감 속에 있으면서 아씨, 나 벗어나고 싶어 해서 벗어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어떤 처음에 어떤 영향력이 이걸 처음에 시작해서 굴리게 됐다면 이 영향력을 어떤 상쇄를 시켜버리는 어떤 특별한 조치가 필요한 거예요. 그게 에너지의 법칙이에요. 이게 상대성의 법칙이에요. 처음에 어떤 에너지가 시작됐으면 이거를 상쇄를 시킬 만한 어떤 것, 이게 참회든 정화든 그 무엇이든지 어떤 것이 있어야지 사실은 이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떤 시스템 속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이 과거로부터 영향력을 벗어나서 새로운 창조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선택해야 될까요? 과거의 어떤 영향력이 이제 몰려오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제로에 머물러야 된다잖아요. 근데 사실은 과거로부터 이게 영향력을 계속 받고 있는데 제로에 머물 수가 없어요. 정말로 말하자면. 일단 이걸 처리하고 제로에 머물러야 돼요. 내가 아무리 생각 안 해야 돼, 제로에 머물러야 돼 이렇게 해도 생각은 그렇지 이론은 그렇지만 머물 수가 없다고요, 사실은. 당장 갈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근데 이거를 먼저 해결을 하고 처치를 하고 이 제로 상태에 머물러야 돼요. 왜? 과거의 영향력이 흘러서 지금까지 왔는데 계속 휩쓸려 가느냐, 혹은 이 어떤 파장을 깨트리고 그냥 리셋을 시켜버리느냐의 차이예요.
과거의 영향력으로 벗어나서 새로운 창조를 하기 위해서 먼저 그 영향력을 리셋을 시키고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로로. 분명히 어떤 과거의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나는 방법이 있어요. 어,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방법들 중에서 있을 거예요. 왜? 수천 년이 흘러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경험했거든요. 있어요. 그리고 새로운 창조를 하는 방법도 있잖아요. 저는 이제 순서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창조를 하기 전에. 그러니까 여기 정리 다 안 하고 어지러워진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막 창조만 하겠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앞에 있는 일을 풀어나가는 순서가 먼저 이거 과거의 영향력을 왜 일어났는지 알고 이걸 청소하고 제로에서 새로운 창조를 시작하는 거예요. 자, 과거로부터 벗어나기. 내가 현재 내가 원하던 것을 잠깐 멈추는 거예요. 그래서 바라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왜? 내가 원하는 것은 이 과거에 어떤 원하는 게 있었잖아요. 이게 현생이든 전생이든 그 무엇이든지. 어떤 뭔 부족한 게 있기 때문에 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 현상을 만들어 버렸어요, 이미. 근데 이 현상이 마음에 드는 분도 계시지만 마음에 안 드는 분도 계신다면은 그렇잖아요. 분명히 내가 만, 만들어 놓은 이 환경인데 이게 마음에 안 들어요. 굉장히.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이 문제를 없애버리기 위해서는 일단은 원하는 걸 멈춰야 돼요. 나는 계속 무의식적으로 이게 내가 저, 제대로 된 걸 만드는지도 알 수 없, 없지만 계속 나도 모르게 이 환경을 구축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원하는 것들이 이제 저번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어떤 잠재의식의 이상한 것들, 수많은 결핍들, 수많은 뭐 오류들, 것들이 있겠죠. 그것들을 사실은 이 현생의 문제 또는 복잡하게 만들고 있어요. 사실은 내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결핍이에요. 쓸데없는 걸 원하고 있을지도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영향력으로 벗어나기 위해서 일단은 바라지 말라라는 거예요. 일단 내가 바라는 게 오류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청소하기 위해서 내가 이거를 왜 원했는지 다시 그거를 정말 발견해 보여요. 이거 아니면 안 되겠지. 초기 망령 가운데 제대로 찾으셔야겠죠. 내가 이거를 왜 원했지? 그리고 오히려 그것을 소멸시켜버리는 거예요. 지금 내가 원하는 이것은 단계일 수는 있어요. 어떤 업그레이드를 위한 단계일 수는 있는데, 어, 아까 이제 진화의 과정에서 보자면은 이거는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한 스텝이에요. 근데 내가 그걸 왜 원했는지 발견하면 그 오히려 그걸 소멸시켜버려요. 처음에 에너지를 상실시켜버렸을 때 그거는 사라져요. 그리고 그것의 의미를 발견하게 되죠. 아, 내가 이래서 이걸 원했었구나. 사실은 뭐 결핍 내한테 필요 없었나? 사실은 내가 쓸데없는 걸 원하고 있었나? 사실은 그 이후에 그 원인을, 인과를 알 수 있어요. 근데 그 전에는 내가 그 속에 빠져있을 때는 사실은 내가 이걸 왜 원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걸 그만두고 잠시 여기서 멀리 떨어져서 그 상황을 봤을 때, 아, 내가 이래서 원했구나. 혹은 원할 필요가 없었구나. 조금 더 다른 관점으로 그걸 바라보죠. 그 의미를 알게 돼요, 사실은. 다시 한번 이게 중요하죠. 근데 이것들을 하기 위해서 팁. 온전히 일단 그 상황을 받아들여요. 사실 내가 겪고 있는 이 환경은 내가 창조한 게 맞아요. 우리는 한, 단 하나도 처해진 상황이 없어요, 실제로는. 하지만 우리는 너무나 억울한 환경처럼 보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걸 남 탓으로 돌려버려요. 어, 내가 한 거 아니야. 그냥 난 처해졌어. 그냥 당했어. 근데 남 탓으로 돌리는 순간 사실은 이 일을 해결할 방법은 없어요. 나는 그냥 계속 처해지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그냥 이렇게 굴레, 굴레에게 휩쓸려 가듯이. 근데 내가 이것을 만들었구나. 일단은. 원인은 모르겠어요. 하지만 내가 일단 만들었구나 인정을 하고 받아들인 순간 그것은 소멸시킬 여지가 생겨요. 그리고 온전히 받아들이게 되면, 완전히 받아, 그래 내 잘못이야. 그냥 받아들이고 나면은 잘못을 인정했네? 없어지죠. 더 이상 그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내 앞에 이 상황이.